하나, 둘, 셋. 다시 제끼고, 아홉 시 쪽에, 아홉 시 쪽 아니고 세 시 쪽에 대한민국 해병대 있어요. 양큰 비켜봐. 제끼고, 아홉 시 쪽 갈게. 아홉 시 쪽, 아홉 시 쪽 만화팡, 탑 치고 있는 만화팡 있거든. 탑 치고 있는 만화팡, 탑 치고 있는 만화팡 제 옆에. 붙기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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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다이. 오케이, 나이스 샷. 다음 밑에 쪽에 보면은 이슬 있어요. 이슬 한번 갈게요. 이슬. 이슬, 이슬 여섯 시 붙기만, 붙기만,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다이. <clears throat> 방랑객 있어요. 방랑객. 다섯 시, 일곱 시 쪽에 방랑객 있거든요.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아, 뗐다. 바로 옆에 서프라이즈 있어요. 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. 서프라이즈 보여요? 다섯 시 쪽, 다섯 시 쪽. 그냥 쳐, 그냥 쳐. 하나, 둘, 셋. 그냥 이건 계속 때릴게요, 일단. 아, 제끼고. 다시 아홉 시 쪽 악동야차 있어요. 악동야차. 하나, 둘, 셋. 열두 시 적생. 오. 다이. 로드샤인 열두 시 있어요. 로드샤인. 하나, 둘, 셋. 다이. 미친 게 있어요. 미친 게. 세 시 쪽에 미친 게 있거든요. 세 시 쪽에. 여섯 시 쪽, 여섯 시 쪽 미친 게. 자장. 자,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안 죽네.
와.
일단 제끼고요. 악동야차. 여섯 시 쪽 악동야차 있어요. 아홉 시, 아홉 시, 여섯 시 쪽. 하나, 둘, 셋. 다이. 나이스 샷. 만화팡 또 아홉 시 쪽 못 왔거든요. 아홉 시 쪽 붙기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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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기만. 아, 아, 붙기만 해야 돼요. 역시 붙기만. 다시. 미친 개 갈게, 미친 개. 여섯 시 쪽 미친 개 있거든, 미친 개. 미친 개 말고 방랑객 한 번 더 갈게요, 방랑객. 여섯 시 쪽에 있어요. 여섯 시, 여섯 시. 아, 움직인다. 안 되겠다, 얘는. S급 갈게.
아,
그 일곱 시 쪽 보시면은 S급 있거든요, S급. S급.
나, 나 깨워줘. 그 별이 겹쳐서, 살아 겹쳐가지고 막 재우고 있어, 나 사람들.
어딨어?
그림별 겹쳐있어, 얘. 재우고 겹쳐, 얘.
S급 붙기만, S급 붙기만. 아, 제낄게요. 다시 아홉 시 쪽에 보면은 만화팡 있어. 마리뚫 옆에 만화팡. 세 시 쪽, 세 시 쪽 만화팡, 세 시 쪽, 세 시 쪽. 탑 치고 있는 만화팡 보여요? 탭, 탑 쪽. 세 시, 세 시, 세 시 쪽 겹쳐 있어요. 지금 겹쳐. 다시, 다 붙기만, 붙기만. 붙었어요? 붙었어.
야, 그림별 나 따로, 나만 따라오는데?
붙기만. 하나, 둘, 셋.
<clears throat> 야, 로드샤 왼쪽, 왼쪽, 나, 나 깨워줘.
다이.
로드샤 왼쪽. 나무,
왼쪽.
어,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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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하나.
열한 시 쪽.
아니, 겁나. 아, 나, 자, 아, 자고 있어. 그, 그, 아니, 그, 급여 잡아, 그냥, 급여, 씨.
방랑개 갈게요. 방랑개. 방랑개 보이죠? 방랑개. 방랑개. 열두 시 쪽 방랑개부터. 하나, 둘, 셋. 다이.
야, 나 자고 있어.
자, 다시.
아무것도 못하고 있다, 씨.
마, 법사들이 좀 깨워주세요. 법사들이. 법사들이 깨워주고.
나 깨워줘. 살아야. 왼쪽 위에. 급여를 나만 지우고 있어, 그냥.
자, 일단은, <clears throat>
아야, 아야, 아이, 자고 있어.
여기 아홉 시 쪽, 아니, 뭐야, 세 시 쪽 보세요.
아이, 뭐하냐, 급별.
세 시.
아이.
세 시 쪽 보면 로드샤인이랑 이슬 붙어있거든요. 로드샤인, 로드샤인 보세요. 로드샤인. 고 하나, 둘, 셋. 다이. 다시, 어, 탑 치고 있는 여, 그, 만화팡 있어요. 여섯 시 쪽에 바라보고 있는 만화팡 있어요. 붙기만, 붙기만, 붙기만.
뛴다, 뛴다.
됐다. 튀니까 제끼고, <clears throat> 탑 치고 있는 데만 잡을게요. 이슬 있어요. 밑에 S급 이슬 보여요? 이슬부터 갈게요. 이슬.
일.
붙기만, 붙기만, 붙기만. 이슬 치는 척 하면서 S급 갈게요. S, S급, S급 붙기만, S급, S급 붙기만, S급.
Let's go.
하나, S급. 야, 아따, 냄새 잘 맡네. 어? 냄새 잘 맡. <clears throat> 이슬 갈게요. 이슬. 다섯 시 쪽에 이슬 있어요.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다이. S급 있어요. S급. 열한 시 쪽에 S급 있어요. 열한 시 쪽. 위에 적생이 있거든요. 적생. 적생 갈게요. 적생. 제끼고 다섯 시 쪽에 지금 만화팡 있어요. 다섯 시 쪽. 다섯 시 쪽 치고 있는 만화팡 있어요. 다섯 시 쪽 치고 있는 만화팡. 하나, 하나, 둘, 아, 제끼네.
아,
계속 이렇게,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다시, 어, <clears throat> 천천히 볼게요. 아홉 시 쪽 치고 있는 만화팡. 제끼고, 음, 좋아요 있어요. 좋아요. 지금. 열한 시 쪽에 좋아요. 열한 시 쪽 좋아요. 하나, 둘, 아, 제껴. 악동야차, 여섯 시 쪽 악동야차. 하나, 둘, 셋. 다이. S급 바로 있어요. S급. 붙으면 바로 고. 붙으면 바로 고. 다시. 다이. 미친 게 있어요. 미친 게. 미친 게 열두 시 쪽에 있거든요. 여섯 시 쪽. 아, 제끼고. 어, 아. 피닉스 한번 갈까? 피닉스? 유별이네. 유별 갈게. 하나, 둘, 셋. 다시. 붙기만, 붙기만, 붙기만 치지 말고. 제껴요, 제껴.
미친 게.
제끼고. 좋아요 있어요. 열두 시 쪽 좋아요. 열두 시 쪽 좋아요. 세 시 쪽 좋아요. 세 시 쪽, 세 시 쪽. 붙기만. 아, 튄다. 제끼죠. 다시 피닉스, 피닉스 붙기만, 붙기만, 피닉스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사이. <clears throat> 어, 지금 현재 뭐, 대장, 아홉 시 만화팡, 붙기만.
아홉 시, 아홉 시 만화팡.
하나, 둘, 셋. 다이. 밑에 대장 있어. 바로 고. 고.
다시 대장 붙기만. 갈게요. 타이밍 줄게요. 하나, 둘, 셋. 다시. 치지 말고. 제낄게요. 여섯, 세 시 쪽 만화팡 있어요. 세 시 쪽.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아. 손바저 티노랑, 티노 형님이랑 그럴 거야, 아마. 아, 그러네. 붙기만 말고, 고. 어, 뭐야, 얘. <laughs> 아홉 시 쪽 만화팡, 아, 얘는 뭐야, 누구야, 얘는. 일단, 어, 어, 예천아 지금 깨워주세요. 예천아 깨워주고. 미친 개 갈게, 미친 개. 붙기만, 미친 개, 붙기만. 여섯 시, 세 시 쪽 미친 개. 붙기만. 하나, 아, 붙기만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따이.
아씨, 나만 일 점 사야. 나 자고 있다, 계속. 왼, 타, 타 왼쪽에 살아나.
어디야, 형, 어디?
깼다, 깼다, 깼다. 아이씨.
좋아요 있어요. 열한 시 쪽 로드샤인 있어요.
야, 옆,
열한 시 쪽 로드샤인, 고.
아씨.
다시.
나 자고 있어.
깨워줄게.
아, 그들이랑 또 한 놈이 두 명이서 나만 일 점 사야. 나만 따라와, 나만.
다시, 다시. 탑 쪽으로 모여주시고, 탑 치고 있는 아홉 시 쪽에 있어요. 아홉 시 쪽 만화팡. 아홉 시 쪽 만화팡 있어요. 아홉 시 쪽 만화팡. 하나, 둘, 셋. 나이. 바로 세 시 쪽 보여요. 세 시 쪽. 방랑객 위에 있는 만화팡.
방랑개.
방랑객 위에.
아, 저렇게 나만 따라오냐.
하나, 둘, 셋.
아,
아, 뺐어. 그러면은, 아홉 시 만화팡 할게요. 아홉 시. 나이, 나이스. 다시. 어, 좋아요. 아, 저, 저런 애들 계속 S급 있어요. 일곱 시 쪽 보면은, 일곱 시 쪽 보면, 붙기만, 붙으면 바로 갈게요. 붙으면 바로. 아, 붙으면 바로 가야 돼. 음.
아, 보여? 나 보여?
아,
나는 보이면 그냥 바로 자는 거야.
아, 다시. 악동야차 했어요. 악동야차. 일곱 시 쪽 악동야차 보여요? 붙으면 바로 고. 고. 다시. 아, 그래요? 방랑객 있어요. 방랑객. 여섯 시 쪽 방랑객, 여섯 시. 방랑객 보여요? 방랑객?
네.
하나, 둘, 붙으면 바로 고. 하나, 둘, 셋. 다시. 다시 치지 말고. 서프라이즈 있어요. 서프라이즈. 일곱 시 쪽 서프라이즈 붙기만. 서프라이즈 붙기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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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나이.
아, 겁나 피곤해.
미친 개, 아홉 시 쪽 미친 개 있어요. 미친 개 붙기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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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다시. 냈고. 적생 갈게, 적생. 오, 살았어. 불도 체크해 주시고요. 그리고 방랑객 갈게. 아홉 시 쪽 방랑객. 만화팡 있어요. 한 시 쪽에. 한 시 쪽, 한 시, 한 시 만화팡, 한 시. 뗀다. 나만 보네. 미친 개, 다섯 시 쪽 미친 개 하나, 붙기만, 붙기만. 하나, 둘, 아, 제끼고. 피닉스 있어요. 피닉스 잠깐 붙을게. 피닉스. 좀 바로 고. 하나, 둘, 셋.
아, 다시 틀게요. 다시 복귀. 한시 쪽 만화방 있어요. 한시 쪽. 붙기만, 한시 쪽 붙기만. 하면서 적생 갈게요. 적생. 적생, 적생, 붙기만 파도 고. 따이. 어, 방랑객 있어요. 방랑객. 방랑객 붙으면 바로 고. 아, 방랑객 말고. 뒤에 S급 있어요. 여기. 일곱 시 쪽 다시. 일곱 시 쪽 S급, 일곱 시 쪽 S급, 일곱 시 쪽 붙기만. 하나, 둘, 셋. 따이. 바로 밑- 밑에 대장 있어요. 대장.